애월아낙입니다. 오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 삼십팔 분 이십육 도, 많이 덥진 않아요. 어, 하루 종일 차를 밖에 세워두고 지금 처음 탔는데 뭐 문 조금 열어놓고 달릴만 합니다. 아마 저녁 때가 되어서 그 뜨거움이 좀 가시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야, 오늘은 어, 집에서 제법 제법 뭘 좀 했네요. 아침에 뭐 마당 정원 조금 정리하고 오후에 땡초 세 포기 있는 거 그거 로즈마리 드러낸 화분에다가 흙을 또 가득 넣고 두 포기를 옮겨 심었어요. 세 포기 들어있던 게 화분이 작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옮겨 심고 음, 그림 숙제를 했어요. 어저께 등꽃을 다 그렸는데 오늘 또 다른 거 하나 이파리만 그리고 어, 꽃잎은 놔뒀었는데 그거 앉아서 차분하게 꽃잎 그리다가 또 망쳤습니다. 뭐 그래도 망친 그대로 또 뭐 카톡에다가 숙제를 올렸더니 선생님이 색감이 많이 좋아졌다고 중급반으로 올라가도 되겠다고 믿을 수 없는 거짓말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오늘부터는 수업을 여섯 시로 좀 앞당겼어요. 일곱 시여야 오시는 분이 한 두 달 정도 쉬시기로 해서 다른 분들은 조금 일찍 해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여섯 시에 하자 해서 오늘은 지금 여섯 시 맞춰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리고 빨래가 네, 완전히 이제 그 드라이까지 돼서 나왔는데 보니까 제 남방하고 남편 런닝 셔츠에 김치 국물 같은 게 묻어 있는 거예요. 묻을 일이 없는데 이게 난방도 뒤쪽이거든요. 어, 이해가 안 돼. 그래서 다시 락스에 담궈가지고 막 비누칠 해가지고 했는데 깨끗하게 남편 거는 아예 안 빠지고 제 남방은 그나마 조금 연해지긴 했는데 어, 남방만 꺼내 입기는 조금 불편할 정도로 색깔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도대체 빨래를 하고 나온 옷이 어디서 저렇게 되었을까요? 이해할 수가 없네요. 손빨래 좀 채 안 하는데 할 수 없이 했어요. <laughs> 그리고 내가 또 뭘 했지? 아, 맞아. 뭔 큰 일을 하나 한 것 같았는데 그걸 했어요. 주일날 제가 이제 삼십 분 정도 간증을 해야 되잖아요. 아, 이렇게 그 유튜브 듣는 분 중에서 간증이 뭔가 잘 모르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그냥 이제 나와서 나의 삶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 그거를 이제 얘기하는 건데 삼십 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서 제가 이제 녹음을 해봤어요. 노래하는 시간 빼고 녹음을 했는데 사실 노래하는 시간 빼고 토크가 한 이십 분 정도에 끝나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십육 분 걸리더라고요. 아, 진짜 막 압축, 압축, 압축했는데 압축팩에 넣어서 공기 쫙 뺐는데도. <laughs> 그래서 목사님과 한번 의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초과하겠습니다. <laughs> 마이크 잡고 나서 제가 초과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얘기 듣다가 노래하다가 얘기 듣다 노래하다 이러면 어, 삼, 사십 분 너무 짧거든요. 아무튼 그거는 목사님하고 해결하는 걸로. 그래서 그걸 이제 녹음을 한번 쫙 해봤다는 거. 그래서 이제 아, 요거를 뼈대로. 그 원래는 그런 거 연습 안 하고 했는데 이제 너무 오랜만에 하는 거예요. 코로나 터지고, 코로나 터지고 제가 그 찬양 콘서트를 한 번밖에 안 해봤거든요. 이십 년 칠월인가? 그때 한 번 하고 지금 사 년을 꼬박, 와, 벌써 그렇게 됐구나. 사 년을 꼬박 그런 무대를 안 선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한 번쯤은, 음, 뼈대를 짚고 넘어가야겠다 싶어서 이제 그런 시간을 가졌더니, 어, 뭐가 진짜 이렇게, 어, 짐이 하나 덜어진 것 같아요. 어, 네네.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오늘은 호두 산책도 했고, 아, 그리고 잘한 거 샐러드 두 끼 먹었어요. 샐러드. 음, 집에 있던 양상추, 또 상추, 어, 사과, 토마토, 아보카도, 치즈, 음, 그리고 그 콤포스트, 네, 그것까지 넣어서, 어, 오전에 샐러드 한 끼, 조금 전에 샐러드 한 끼, 그리고 쉐이크 타가고 있어요. 내일 저녁에 오겹살을 먹을 거라서 <laughs> 조금 조절해야 됩니다.
아무튼 집에 혼자 이렇게 있으면 식사를 조금 그렇게 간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남편하고 뭐 저녁을 먹거나 이러면, 물론 우리 남편은 여보 나 오늘 다이어트 해야 돼 이러면 남편 알아서 자기가 챙겨 먹어요. 근데 또 이제 미안하잖아요. 그럼 또 특별히 냉장고에 맛있는 게 있다든지 요즘처럼 식, 식재료가 꽉 차 있을 때는 뭐라도 자꾸 해줘야 되거든요. 냉장고를 또 파먹어야 되니까. <laughs> 요즘에 그래서 냉장고 파먹고 있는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귤이나 그때 이제 제가 천혜향 이런 거 얼려놨던 게 있거든요. 네, 그거를 주스를 갈아서 먹고 있어요. 그 부피가 제법 차지하더라고요. 냉동실이 워낙 적어요. 어, 옛날에 사용하던 지펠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에는 한쪽 면이 다 냉동실이어서 공간이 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이사 오니까 이렇게 그 안에 수납장처럼, 밖에 수납장처럼 보이는데 열면 냉장고예요. 그런데 위에 양쪽을 양문을 열면, 어, 냉장실이고 밑에가 냉동실인데 서랍이 야, 얕은 서랍이 여섯 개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막 크게 뭐가 들어가거나 이러지 않아 가지고 쪼막쪼막쪼막쪼막 넣어놨는데 조금 비좁아서 냉동실을 오랫동안 냉동시키는 거 말고는 빨리빨리 먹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냉동실을 이제, 어, 과일을 조금 비워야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열심히 과일 주스 이제 한, 한 두 번 정도 해먹을 거 남아 있어요. 과일해서 병에 넣어서 냉장고 넣어두면 남편이 일 나가면서 또 들고 나가서 마시고 아주 그런 거를 굉장히 성실하게 잘해줘요. 우리 남편은 반찬을 제가 이렇게 적당량을 내놓잖아요. 그러면, 어, 식사할 때 그거를 싹 썰이해줘요. 보통 남편들 안 그렇잖아요. 그런데 조금 남으면 그냥 빈 접시를 아예 만들어줘요. 식당에 가도 그래요. 저도 조금 그런 편이고요. 버리는 잔반도 아깝고, 그래서 리필하고 싶을 때도 그냥 남아있는 다른 반찬을 어지간하면 먹어요. 그래서 리필하지 않고 다른 반찬으로 그냥 정리를 하는 걸로. 기본적인 그런 게 조금 몸에 습관이 배어 있는 것 같아요. 막 내 거 아니라고 막, 막 무한대로 갖다 쓰고 뭐 전기 안 아끼고 물 함부로 쓰고 이런 게 잘 없어요. 어릴 때부터 절약하면서 살아서 그런 것 같아요. 좋은 습관이긴 하죠.
내일은 아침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반까지. 그래서 준비물이 있더라고요. 뭐 남녀 속옷, 또 런닝, 짧은 양말, 긴 양말, 바지, 반팔티, 긴팔티, 후드티, 그리고 수건 하나, 어, 종량제 봉투 하나, 또 코팅되지 않은 종이 가방 하나, 그렇게 해서 내가 다 챙겨놨어요. 필기도구까지 다 챙겨놨습니다. 시간이 굉장히 압축해서 하기 때문에 여덟 시부터 시작하니까 늦지 마라 하더라고요. 굉장히 강행군이겠죠, 내일. 음. 내일 또 아침 점심은 세이크로, 아니면 또 같이 공부하는 사람끼리 점심을, 그게 점심 먹을 데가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골프장 리조트에서 하거든요. 아주 특이하게. 다행히 저희 집에서 가까워서 한 십 분 정도면 가는데, 어, 골프장 안을 구경할 수 있는, 저는 뭐 골프를 안 하니까 남들이 제주도 오면 대부분 골프를 해요. 처음 물어보는 게 공 치냐고. 그래서 아우, 저는 공을 굉장히 무서워해요. <laughs> 저희 남편도 옛날에 골프를 조금 했었는데 본인한테 안 맞더래요. 우리 남편도 사실, 어, 운동이나 이렇게 구기 종목을 좋아하지 않아요. 운동을 못하는 사람은 아니거든요. 스포츠를 별로 안 좋아해서, 어, 뭐 이렇게 스포츠가 나오면 막 거기에 티비를 켜놓고 그런 게 잘 없어서 좋아요. 스포츠도 별로 안 좋아하고 드라마도 별로 안 좋아하고 저하고 비슷해요. <laughs> 어, 막 스포츠 막 좋아하는 사람 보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그 뭐 축구나 야구나 배구나 농구나 룰을 잘 몰라요. 궁금하지도 않고 별로 안 좋아하는 거니까. 어, 깜짝이야. 아, 요즘에 제주 마늘이 난리더라고요. 마늘 값은 떨어지고 뭐 농사는 안 되고 어저께 뉴스에 나오던데 굉장히 좀 심각한가 봐요. 그 농사 짓는 분들은 참 그런 게 힘든 것 같아요. 이게 괜찮아서 이걸 지으면 너무 많이 지어가 값이 떨어지고, 그래서 올해는 이걸 안 해야 되겠다 하고 다른 걸 옮기면 또 그 다음에는 또 그, 그 농산물의 가격이 또 올라가고, 아, 그거 참 눈치 작전이죠. 올해는 뭘 심어야 될까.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자기가 하는 거 쭉 하면 그다지 큰 문제가 없을 텐데, 너무 이렇게 뭐 농사를 안 짓는 제, 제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뭐 주식하는 것처럼 기회주의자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그래요. 잘 되면 대박 날 수 있겠지만 정말 자칫, 자칫하면 쪽박이 될 수도 있겠죠. 그냥 마늘 농사 짓는 사람은 쭉 마늘, 양파는 쭉 양파, 수박은 쭉 수박. 이러면 오히려 이렇게 지내다 보면 균형이 좀 맞춰져서 오히려 더 안정되지 않을까요? 아주 소견 없는 저의 생각인가요? <laughs> 아무튼 저는 그렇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는 인간일까요, 저는? 근데 또 그렇지도 않거든요. 이사 다니는 거 보면 뭐 휙휙 아주 그냥 취미생활로 이사를 다녔으니까. 물론 지금은 그러고 싶지 않아요. 이제 제주도에서 잘 안주하고 싶어요. 아, 오늘 또 하나 조금, 음, 큰일, 큰일은 아니고 약간의 해결책을 이제 찾아가고 있는 게, 부산 송도에 저희가 이제 저희 신혼 때 샀던 집이 하나 있어요. 그래, 그 집이 참 마음에 들어서 나중에 우리가 여보 나이 들고 아이들, 어, 다 키우고 나면 이쪽으로 들어와서 삽시다 이러고 집을 안 팔고 놔뒀는데, 그걸 계속 이제 전세를 한 십 년? 십 년 정도 세 명의 세입자를 거치면서 십 년 정도, 어, 전세를 줬는데, 이 세입자가 이제 이사를 나가야 돼요. 칠월 달에 입주를 하더라고요. 다른데 좋은데 이제 아파트를 새로 분양받아서. 그래서, 음, 집을 팔고 싶은데 요즘에 시세가 뭐 팔립니까? 아무리 싸게 내놔도 의미가 없대요. 사러 안 온대요. 그래서 전세를 내놨는데 집이 이제 뭐 리모델링을 싹 해놔도 십 년 넘게 썼으니까 굉장히 낡았을 거 아니에요. 또 그 집에 이제 아이가 둘이거든요. 아이가 둘이어서 이제 마루도 어느 정도 낡아서 새로 리모델링을 좀 해줘야 되고 이제 이런 상황이라서 세입자가 와도 잘 안 나가나 봐요. 그래서 이제 이 세입자는 자기들이 칠월 초에 이사를 나가니까 혹시 전세금을 언제쯤 줄 수 있는지, 어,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은행에 대출을 알아봤죠. 대출을 알아보고 이거를, 어, 전세를 낼 것인지 아니면 달세를 낼 것인지 그렇게 고민하다가 조금 달세를 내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뭐 있, 있는 돈 가지고 그냥 끌고 모아서 대출을 조금 최대한, 최대한 작게 해도 일억 넘게 해야 되지만 최대한 작게 내서, 어, 달세를 받으면 내 이자 내고 뭐 조금 원금 조금씩 갚을 수 있겠더라고요. 어, 그렇게 해서라도 세입자 이사 나가는데 차지를 주면 안 되니까. 아무튼 그거 하나 상담하고 아 약간 반쯤 해결. 그래서 오늘은 좀 속이 후련합니다. 네, 저는 그림 배우는 곳에 도착했어요. 오늘은 다들 교회를 청소하는 날인가 봐요.
네, 저는 오늘 또 그림 잘 배우고 오겠습니다. 애월아낙이었습니다.